매일 아침 시 낭독하겠습니다. 시 제목 기억 속의 커튼. 작가 시인 박상희. 기억 속 창가에는 통통하게 살찐 서해 멸치 떼들이 은빛으로 몰려오고 집집마다 울타리 너머로 추운 겨울 보리밭 가로 이겨낸 환희가 해풍에 쏠려 파도처럼 일렁거리는 청보리 커튼. 건너 집을 가린 커튼 뒤에는 엄마의 흰 머리 수건이 초록빛 바다에서 해너지를 하는 듯 밭고랑에 떴다가 가라앉는 한낮, 보리밭 자락에 엄마가 수놓은 완두콩 붉은 꽃 흐드러진 발뚝에 밭둑에 앉아 몰래 따먹던 콩깍지 속에 다섯 쌍둥이 동그란 눈 꿈꾸다 깨어난다. 키가 큰 보리 이랑 속에서 엄마와 숨바꼭질 할 때 해풍에 사그락거리던 보리 이삭들이 부드럽게 나를 감싸 비밀스럽게 숨겨주던 녹색 커튼, 그 아득한 날이 지금 이 오월에 보리피리 불면서 나를 부른다. 가느다란 허리 낭창거리며 율동하는 커튼이 나를 숨겨 주마고 손짓한다. 완두콩 몰래 따먹던 꼬마 도둑을.
행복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꽃나비 작가 유튜브 방송에서 감사합니다.